방콕 공항의 습한 공기가 코끝을 찔렀다. 강태풍은 땀에 젖은 와이셔츠 소매를 걷어올리며 말했다. 이건 단순한 거래가 아니야. 태풍 상사의 이름이 걸린 싸움이야. 그의 목소리에는 피로 대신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그러나 그 결의는 곧 경찰의 사이렌 소리에 묻혀버렸다. 차선택이 허겁지겁 달려왔다. 사장님, 고마진 과장이 또 잡혀갔어요. 이번엔 뇌물 제시도 혐의랍니다. 태풍의 얼굴이 굳었다. 뒤따라온 오미선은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에요. 누군가 일부러 덫을 놓은 겁니다. 그녀의 시선은 어딘가를 향해 차갑게 흔들렸다. 그곳엔 한때 태풍 상사의 특공대였던 오범이 서 있었다. 그는 태국 현지인 통역가로 위장한 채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입가에 묘한 미소를 띤 채로. 태풍은 즉시 팀을 소집했다. 왕남모 이사는 다급했다. 이건 외교 문제야. 조심해야 해. 괜히 움직였다간 회사 전체가 나락으로 떨어진다. 그의 말에 구명관 이사는 곧바로 동조했다. 내가 말했잖나. 무리한 해외 수출은 독이라고. 그러나 오미선은 태풍을 향해 단호히 고개를 들었다. 지금 멈추면 모든 게 끝이에요. 태풍 상사는 버틸 힘이 없어요. 그녀의 눈빛은 예전보다 훨씬 강했다. 이 사람은 이미 나보다 강해졌다. 태풍은 그 순간 미선을 보며 스스로를 다잡았다. 경찰서 면회실. 쇠창살 너머로 마주 앉은 고마진은 씩 웃었다. 사장님 걱정 마요. 난 죄 없어요. 근데 누군가 내 통장으로 이상한 돈을 보냈더라고요. 그게 문제예요. 누군가라니? 오범이에요. 그놈이 날 이용한 거예요. 태풍의 주먹이 저절로 불끈 쥐어졌다. 표박호가 옆에서 말했다. 사장님, 그놈 태국 경찰이랑 내통한 것 같습니다. 수출 물량까지 걸린 판이에요. 그럼 그가 우리 선적 정보를 넘겼다는 뜻인가요? 오미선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래요. 그래서 이번 일은 절대 물러서면 안 돼요. 그날 밤 태풍 상사 식구들은 호텔 회의실에 모였다. 다들 지쳐 있었지만 분위기는 결의로 가득했다. 김을련은 계산기를 두드리며 말했다. 우리가 가진 현금은 3일치 숙박비가 전부예요. 하지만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남은 안전화 재고 전부를 담보로 걸면 현지 중소은행에서 단기 융자를 받을 수 있어요. 왕남모는 고개를 저었다.
그건 위험해. 환율 변동 한 번이면 회사 끝장이야. 그때 표현준이 조심스레 손을 들었다. 하지만요, 이건 기회일 수도 있어요. 제가 SNS로 한국산 안전화 캠페인을 열면 태국 젊은 층이 반응할 겁니다. Made in Korea의 신뢰를 이용하는 거죠. 모두가 놀란 듯 쳐다봤다. 젊은 대리의 눈빛은 반짝였다. 태풍 상사, 이제 우리도 글로벌 회사잖아요. 태풍이 미소 지었다. 그래, 표현준. 한번 해보자. 우리 태풍 상사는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회사야. 그날 밤 오미선은 방콕의 야시장을 걸었다. 염분이와 오미호가 보내온 소포 속엔 한국의 라면과 힘내라는 메모가 들어있었다. 역시 이럴 땐 고향 냄새가 제일 위로가 되네. 그녀는 작은 웃음을 지으며 라면을 끓였다. 그러나 창문 밖 어둠 속엔 또 다른 시선이 있었다. 오범이었다. 그는 전화기를 들어 누군가에게 말했다. 네, 준비됐습니다. 내일이면 끝납니다. 태풍 상사 여기서 무너질 겁니다. 다음 날 태풍 상사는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다. SNS에서 샵 태풍 안전화, 샵 한국의온 캠페인이 폭발적으로 반응했고 표현주는 직접 생방송을 켜 외쳤다. 우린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신발, 그게 태풍 상사입니다. 댓글창이 뜨거워졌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실제 계약으로 이어졌다. 현지 경찰이 들이닥쳤다. 모두 움직이지 마. 당신들 불법 선적 혐의로 체포한다. 그 자리엔 오범이 있었다. 이제 끝났어, 강태풍. 그의 말에 태풍은 미소를 지었다. 끝이라고? 아니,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차가운 경찰서 유치장 안. 태풍 상사 식구들은 서로를 바라봤다. 이럴 줄 알았으면 부산에서 그냥 끝냈어야 했나. 차선택이 툭 던졌다. 하지만 태풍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작은 메모를 꺼내 왕남모에게 건넸다. 거기엔 단 세 글자만 적혀 있었다. 돌파한다. 오미선이 태풍 옆으로 다가왔다. 이번엔 계획이 있죠? 태풍이 살짝 웃었다. 물론. 이번엔 감이 아니라 계산이야. 그는 경찰서장 앞에서 담담히 말했다. 우린 뇌물을 준 적 없습니다. 하지만 혹시 그렇다면 그 계좌의 돈 흐름을 역추적해보죠. 왕남모가 곧바로 서류를 내밀었다. 김을려가 밤새 분석한 자료였다. 그 속엔 오범이 현지 브로커와 짜고 허위 송금한 증거가 담겨 있었다. 경찰서장은 놀란 눈으로 오범을 봤다. 이봐, 이게 사실이야? 오범은 당황한 표정으로 말문을 잃었다.
태풍은 천천히 다가갔다. 넌 우리 가족이었다. 하지만 돈이 내 가족이 된 순간 넌 이미 태풍 상사를 버렸지. 침묵이 흘렀다. 결국 오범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합니다. 사장님, 그땐 너무 힘들었어요. 태풍은 말없이 등을 돌렸다. 그 마음 이해해. 하지만 용서는 쉽지 않겠지. 그날 저녁 태풍 상사는 기적처럼 석방되었다. 표박호는 눈물을 흘리며 외쳤다. 사장님, 우리 진짜 해냈네요. 차선택이 툭 던졌다. 다음부턴 경찰서 투어는 안 했으면 좋겠네요. 모두 웃음이 터졌다. 그 웃음 속에서 태풍은 오미선을 바라봤다. 그녀의 눈가엔 아직 남은 눈물이 반짝였다. 사람들은 몰라요. 태풍 상사는 신발을 파는 회사가 아니라 사람의 믿음을 지키는 회사라는 걸. 그 후 태풍 상사 안전화는 태국 시장에서 품절 사태를 일으켰다. 표현준의 온라인 전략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김을녀의 자금 계획으로 회사는 흑자로 전환됐다. 왕남모는 구명관과의 대립을 마무리하며 말한다. 이젠 보수도 혁신도 아닌 신뢰로 가는 거야. 하지만 뉴스 속 자막이 깜빡였다. 태풍 상사 북미 진출 추진 중, 그러나 새로운 투자자 정체불명. 오미선이 TV를 끄며 태풍에게 물었다. 이 투자자 누구예요? 태풍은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드라마가 끝나도 이야기는 계속된다. 픽무비박.